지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용 케이스 리뷰에 이어서 오늘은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의 내부 디스플레이 보호를 위한 보호 필름을 알아보려고 해요. 사실 폴더블 스마트폰은 일반 바형 스마트폰과는 다르게 필름의 재질이나 형태 그리고 부착 방법 때문에 정품 보호 필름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은데, 갤럭시 폴더블은 내부 보호 필름을 따로 구입할 수 없고 무조건 센터에 방문해서 부착해야 하더라고요. 근데 생활 반경에 서비스 센터가 없다거나 방문할 시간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라 생각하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 서드 파티 보호 필름들을 준비해봤어요. 제품 선정하는 게 좀 어려웠는데 일단 스코코, 빅쏘, 화이트스톤, 아라리까지 준비해봤고, 제품들 부착해보면서 부착 방식과 난이도 그리고 재질 등 전체적인 느낌을 살펴볼게요. 먼저 새로운 필름을 부착하기 전에 갤럭시 폴더블은 기본 보호 필름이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구입하자마자 새 보호 필름을 알아보거나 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필름의 품질도 꽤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계속 사용하다가 가운데가 접혀서 들뜨거나 흠집이 많이 생기면 그때 교체해주면 되기 때문에 장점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재질 자체는 딱딱한 피이티는 아니에요. 얼핏 보면 피이티 같지만 이피유라고 해서 티피유 위에 코팅이 들어간 재질인데, 손톱으로 눌러보면 티피유 특유의 눌림 자국이 보이고 깊지 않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복구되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 삼성 정품 필름은 무조건 센터에 방문을 해야 하고 비용은 총 만 칠천 원인데, 이번에 갤럭시 폴더블 구입하신 분들은 두 번째 부착부터 비용 내고 교체하시면 되겠네요. 먼저 스코코예요. 스코코는 각종 전자제품의 필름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제조사인데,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이나 외부 보호 필름의 품질이 꽤 좋고 가격도 착한 편이라 괜찮은 브랜드 중 하나예요. 지문 방지가 되는 저반사 필름이고 사이즈가 딱 맞는지 퍼펙트 핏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은 구천 원이고 두 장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구성은 요 필름 두 장, 먼지 제거 스티커, squeegee가 있어요. 클리닝 티슈랑 설명서까지 있고요. 가격이 저렴한 만큼 딱히 위치 고정하는 지그 같은 거는 없는데, 대신 이 스티커 중에 얇은 스티커로 필름이랑 기기랑 고정해서 부착하는 방식인가 봐요. 바로 부착해 볼게요. 부착했는데 난이도가 조금 있네요. 기본적으로 일반 바형 스마트폰이랑 다르게 이 디스플레이 테두리에 턱이 있어서 이 부분이 가이드가 될 수도 있지만 필름 사이즈가 타이트하면 조금만 틀어져도 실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품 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부착하다 생긴 기포는 하루 이틀이면 없어진다고 하니까 기포 없앤다고 무리하게 누르지 마시고 한번 기다려 보세요. 일단 필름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문방지 필름인데 약간 무광 반투명의 느낌이고 만졌을 때 슥슥슥 거리는 터치감이에요. 사실 이런 필름은 다 좋은데 문제가 화질 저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스코코 포함 수많은 제조사에서 이런 필름을 만들고 상세 페이지에는 화질 저하가 없다고는 하지만 이게 없을 수는 없거든요. 정도의 차이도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고요. 그래서 이 필름은 화질은 별로 신경 안 쓰시고 지문만 안 묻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서걱서걱하는 터치감을 선호하시는 분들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스코코 지문방지 저반사 퍼펙트 핏 내부 보호 필름이었어요. 다음은 빅쏘예요. 빅쏘도 액세서리 제조사로 유명하죠. 보호 필름보다는 케이스로 더 유명한데 이번엔 필름을 한번 구입해봤어요. 딱히 이름은 없고 그냥 내부 보호 필름이라고 하고 두 장 들어있고 금액은 정가 만 천이백 원이에요. 빅쏘는 정말 가성비 제품으로 딱 적당하고 큰 호불호 없고 평범한 품질을 보여주는 브랜드라 생각되는데, 제가 빅쏘는 케이스도 사용해봤고 강화유리도 사용해보고 했지만 필름은 처음이라 좀 궁금하네요. 설명서, 클리닝 키트, 먼지 제거 스티커, squeegee, 그리고 필름 두 장 들어있어요. 마찬가지로 필름 위치를 고정해준다거나 하는 장치는 없지만 이 필름을 보니까 가운데 부분만 먼저 살짝 부착해서 위치 잡고 위아래로 보호용지 제거해서 부착하는 방식으로 보이네요. 가운데만 살짝 고정해서 위치 잡고 부착하는 방식이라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먼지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강화유리랑 다르게 부착하고 나서 먼지 제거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좀 어렵기 때문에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필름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우레탄 필름이에요. 곡선이 있는 울트라 라인업이나 예전 엣지 모델들에서 볼 수 있는 필름이고 약간 물렁물렁한 재질이라 미세한 흠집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다시 복원을 해줘요. 당연히 심한 흠집까지 커버되진 않고요. 그리고 제품 페이지에는 지문 방지 코팅이 되어 있다고는 하는데 일반 강화유리나 스마트폰 자체 유리들도 전부 다 지문 방지 올레포빅 코팅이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체감하긴 어려운 수준이고, 필름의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삼성 정품이랑 비슷한데 우레탄 느낌이 조금 더 강해서 약간 더 물컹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터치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그런 분들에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네요. 지금까지 빅쏘 내부 보호 필름이었어요. 화이트스톤은 오래전에 유브이 점착액을 사용하는 곡선 강화유리로 유명했는데 작년에 보니 필름을 제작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갤럭시 에스 이십삼용 필름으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인상 깊어서 플립 파이브용도 구입해봤어요. 이 제품 말고 조금 더 상위의 제품도 있던데 일단 저는 저렴한 제품을 구입해봤고 금액은 정가 만 사천 원에 두 장이 들어있어요. 이 제품 사용해보고 괜찮으면 상위 제품도 한번 구입해볼까 해요.
구성은 클리닝 키트, 먼지 제거 스티커, 이 바닥 스토퍼, 그리고 squeegee, 마지막으로 필름 두 장, 설명서까지 있고요. 제가 이 필름이 좋았던 이유가 필름 자체의 품질도 품질이지만 부착 방법이 쉽고 부착하면서 들어갈 수 있는 먼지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게 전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디스플레이에 부착되는 부분이 한 겹 더 있어서 위치 잡으면서 먼지까지 제거하고 그 상태에서 위아래로 부착하는 방식이에요. 위치 잡기도 쉽고 부착 자체도 어렵지 않은데 필름 사이즈가 좀 타이트해서 신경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디스플레이 테두리에 턱이 있어서 더 그런데 조금만 벗어나면 테두리 쪽으로 붙고 다시 떼는 순간 망하는 거니까 처음부터 자리 잘 잡아서 붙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용 필름은 딱딱한 피이티 재질의 필름이었는데 플립용은 아무래도 접어야 되기 때문에 티피유에 코팅을 올린 이피유 재질이에요. 이피유도 우레탄이긴 하지만 일반 티피유보다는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고 삼성 정품 필름하고 비교해도 조금 더 물렁물렁한 그런 느낌이에요. 위에 말씀드렸지만 이 필름은 먼지가 상대적으로 덜 들어가는 부착 구조라서 그런가 마음도 좀 편하고 신경도 덜 쓰게 되긴 하는데 정가 기준으로는 다른 필름보다 약간 비싸긴 하지만 뭐 그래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은 들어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붙어있는 필름 위에 붙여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다른 필름들 부착해보느라 이미 뗀 상태라 그냥 붙였는데 새 제품 위에 한 겹 더 붙이면 보호가 이중으로 될 것 같죠. 특히 폴드 같은 경우는 에스펜도 사용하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화이트스톤 보호 필름이었어요. 마지막이에요. 아라리 제품인데 아라리는 빅쏘랑 마찬가지로 필름보단 케이스가 더 유명한 브랜드예요. 갤럭시 투고 서비스 받으면 제공되는 케이스가 아라리라 케이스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됐지만 필름은 또 어떨지 궁금해서 구입해봤어요. 가격은 정가 만 구천 원으로 오늘 보여드리는 필름들 중엔 가장 비싸고 두 장 들어있어요. 구성은 부착 설명서, 클리닝 키트, squeegee, 먼지 제거 스티커, 그리고 필름 두 장이 있고 가장 비싼 제품인 만큼 위치 고정할 수 있는 지그도 제공되네요. 폰에 지그를 끼우고 필름 고정시키고 가운데 필름만 제거한 다음에 위아래로 부착하는 방식이에요. 지그에 고정된 상태로 위아래로 부착하는 방식이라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먼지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 역시 디스플레이 테두리에 턱만 조심해서 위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붙이다 보니까 요 같이 제공되는 squeegee도 사이즈가 조금씩 다른데 어떤 것들은 기존에 사용하던 것들을 그대로 넣어줘서 디스플레이 폭보다 이 squeegee가 더 커서 불편한 경우도 있고 다른 것들은 이 내부 디스플레이 사이즈에 맞춘 그런 제품도 있는 거 보니까 이런 부분도 얼마나 제품에 신경을 쓰는지 좀 짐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죠.
재질 자체는 이피유라고 해요. 아무래도 티피유 재질이 물렁하기 때문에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꽤 많아서인지 이피유 재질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지만 이건 그냥 티피유에 거의 가깝다고 볼 수 있고 엄청 물렁물렁해요. 삼성 정품하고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제조사 설명엔 지문도 억제해준다고 하는데 지문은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예 지문 방지로 해서 무광으로 나온 게 아니라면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필름들은 더더욱 그렇기도 하고요. 금액이 정가 기준 만 구천 원인데 화이트스톤이나 빅쏘랑 비교해도 크게 좋다는 느낌은 없어요. 차이점이라고 하면 부착 지그를 준다는 건데 잘 붙이는 사람들한텐 크게 의미 없는 부분이기도 하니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아라리 퓨어 다이아몬드 보호 필름이었어요. 어, 보너스로 스코코 제품 구입하면서 옵션에서 추가로 전면 필름하고 후면 필름도 같이 한번 사봤어요. 전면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가 커져서 보호 차원에서 구입해봤고 후면은 무광으로 구입했는데 이건 부착하고 말씀드릴게요. 전면 필름 보면 카메라 부분만 딱 뚫려 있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커버되는 형태고요. 디스플레이 모양으로 나온 것도 있던데 이건 사용하시는 케이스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면은 특별할 거 없이 그냥 무광이고 플립 파이브의 뒷면 모양이에요. 전면이랑 후면은 딱히 부착 방식이라기보단 위치만 맞춰서 그냥 잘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 필름은 재질이 딱딱한 피이티 재질이에요. 평평하고 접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피이티 재질을 사용한 것 같고 부착하기 어려울 정도로 사이즈는 타이트해요. 그리고 후면은 무광인데 이걸 왜 붙였냐면 사실 플립 사 때에 그 무광이 그리워서 붙였어요. 그리고 기기가 어두운 색상이라 지문도 너무 잘 보이고 그래서 부착해봤는데 일단은 마음에 드네요. 이 상태로 투명 케이스 장착하면 또 다른 느낌 날 것 같고요. 저랑 비슷한 취향이신 분들은 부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밝은색 기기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렇게 정품 보호 필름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고 그 뒤로 서드 파티 제품들을 부착해보면서 전체적인 느낌을 살펴봤어요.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부착 직후보다는 육 개월 혹은 그 이상 사용했을 때인데 폴더블 특성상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면 아무래도 상태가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이건 정품 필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비스 센터를 가기 힘드신 분들이 별도로 구입해서 직접 부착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